거듭남의 증표. 요한복음 삼 장 칠 절 말씀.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기이히 여기지 말라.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삽나이까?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은 그가 죽을 수 있을 만큼 나이가 찼을 때, 그의 낡은 주장에 죽고 자신의 덕, 종교, 모든 것에 죽을 수 있을 때, 그래서 전에는 없었던 생명을 자신 안으로 영접할 수 있을 때입니다. 새 생명은 의식적인 회개와 무의식적인 거룩함으로 드러납니다. 영접하는 자. 예수님에 대한 나의 지식은 내적인 영적 인식에 의한 것입니까? 아니면 다른 사람들에게 들어서 배운 것들 뿐입니까? 내 삶 속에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내 자신의 개인적 구세주로 모시고 사는 증거들이 있습니까? 모든 영적 역사에는 그 밑바탕에 주 예수님을 경험한 인격적인 지식이 있어야만 합니다. 거듭났다는 뜻은 내가 예수님을 본다는 뜻입니다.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. 하나님 나라의 표적들을 구합니까? 아니면 하나님의 통치를 인식하십니까? 새 생명은 하나님의 통치를 볼 수 있는 새로운 능력이 있습니다. 하나님은 자신의 본성에 따라 모든 것을 항상 통치해 오셨습니다. 이제 나는 그분의 본성을 받았으며 따라서 그분의 통치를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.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. 죄를 안 지으려고 노력합니까? 아니면 죄를 멈추었습니까? 하나님으로부터 거듭났다는 뜻은 죄를 멈출 수 있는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능력을 가지게 되었다는 뜻입니다. 성경은 절대로 그리스도인은 죄를 질 수밖에 없는가 라고 묻지 않습니다. 성경은 그리스도인은 죄를 지어서는 안 된다 라고 강조합니다. 우리 안에 있는 새 생명은 우리가 죄를 범치 않도록 하는 효력을 나타냅니다. 죄를 범하지 않도록 어떤 능력을 주는 차원이 아니라 아예 죄가 멈추어진 차원에 머물게 합니다. 요한일서 삼 장 구 절의 의미는 우리가 죄를 지을 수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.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생명에 따라 순종하면 우리는 죄를 지을 필요가 없다는 뜻입니다.